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아, 여러분은 남항에 추진되었던 인공섬 기억하십니까? 지난 팔십구 년, 삼십 년 전이죠. 고 안상영 전 부산시장에서 추진되었던 사업입니다. 뭐 그 사업은 사실은 뭐 삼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이고 해서 뭐 부산 시민들이 기억하실 분은 하시겠지만 젊은 친구들은 기억을 못 할 겁니다. 근데 그 부산 인공섬이 이제 이번에 내년 사월에 치러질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laughs> 핫 이슈로 지금 등장할 모양새입니다. 그건 바로 다름 아닌 이제 이진복 전 국민의힘 의원이 이제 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하면서 삼조 원 규모 인공섬을 포함한 부산 스마트 신시티를 조성하겠다 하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이전 의원의 어떤 공약에 따르면 이제 이 인공섬은 남항 외항 앞바다 일대 이백만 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칠십만 평 되죠. 규모로 구성되고 이천삼십 년, 그러니까 부산 엑스포가 개최될 예정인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건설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가덕도 신공항 건립에 따른 부산의 동서 연결고리를 고리 역할을 하겠다. 뭐 좀 이렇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금은 한 삼조 원 가까이 드는데, 그건 뭐 국내외 금융을 통해서 이제 사업비를 조달하겠다. 뭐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추진을 하겠다. 시장이 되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인공섬 건설이 천구백팔십구 년 이제 당시 안상영 시장에서 추진을 됐는데, 그때 제가 한참 이제 사회부 기자 생활 할 때인데, 그때 논란이 많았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게 해가 어떻게 하겠느냐? 특히 환경단체들의 반발이 심했습니다. 굉장히 해류도 빠르고, 그래서 자칫하면 그 해안 쪽에 큰 피해를 필 수가 있다. 뭐 그렇게 했습니다. 했지만은 안상영 시장은 나름 밑을 붙여가지고 용역비 백육십억을 들여가지고 해양수산부의 뭐라 그럽니까? 그 허가, 허가가 아니고 뭘 인정을 받을 만큼 갔습니다. 갔는데, 그 다음 이제 정문화 시장, 천구백구십사 년 정문화 시장이 이제 당선 들어오면서 사업성도 없고 추가 용역비도 구하기 힘들다. 물론 이건 뭐 정문화 시장 그래 이야기지만은 그때 워낙, 어, 부산 환경단체들 반대가 심했기 때문에 중단이 된 겁니다.
아, 참, 이, <laughs> 근데 이 인공섬을 이제 이진복 전 의원이 이제 내년 사월 보궐선거 출마하면서 하겠다 그랬는데, 근데 저는 이제 이걸 딱 보니까 이제 이게 두 가지 방면으로 보입니다. 첫째는 가덕도 신공항이 지금 이제 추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가덕도 신공항이 추진이 되면 제이 이제 외곽 순환 도로가 지금 만들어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부산 해운대 기장 쪽에서 영도를 거쳐가지고 바로 가덕도까지 가는 해상 도로가 생겨져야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건 뭐 지금 뭐 인천에, 인천 그 영종도 백 킬로, 그 백 킬로 가던 영종도를 지나가지고 인천공항까지 다리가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놓여져야만 가덕도 신공항까지 연계 쉽다, 뭐 이런 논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그렇게 보면 일견 이것도 가덕도 신공항의 어떤 그 연결되는 하나의 지점으로서, 포인트로서의 가치는 충분히 있겠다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들고, 또 한 가지는 이 환경단체의 환경훼손이 너무 심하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한번 이 이진복 의원이 이제 보궐선거에 이슈로 내놨기 때문에 아마 이건 뭐 자기가 출마하면서 하겠다고 하면 찬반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팔십팔 년, 그 팔십구 년도 고 안상영 전 시장이 추진을, 실제 추진을 했고, 그건 또 그 한 십몇 년 뒤에 이천육 년도에는 부산시장 선거에 뛰던 권철현 전 의원이 또 이걸 또 공약으로 좀 내세웠습니다. 뭐 아이디어로는 아주 획기적이진, 그 당시는 획기적이었는데 지금은 획기적이지 않지만은 조금 뭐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왜 관심을 바라보느냐? 가덕도 신공항을 지금 우리가 추진을 하고 있고 목전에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인공섬 하나만 들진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가덕도 신공항을 기점으로 원도심과 그리고 동부산을 이을 수 있는 위치인 부산 남항 그 지점에 이제 터미널 비슷한 지역으로 이제 인공섬을 짓, 짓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관심을 모으게 되는 거죠. 사실 제가 봐도 이게 지금 뭐 상당히 좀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그렇게 되면 지금 뭐 제이 외곽 순환도시 도로가 지금 더 바다 위로 해상으로 간다 그러면 영도에서 가덕도까지 간 중간에 인공섬을 하나 짓는 건 괜찮겠다는 생각도 어 제가 뭐 들기는 듭니다. 사실은. 뭐 저는 뭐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객관적으로 그 지점에 포인트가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화면에 떼어놨는데도 보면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일종의 뭐 부산 스마트 신시티, 일명 거인의 발 조성이다, 뭐 이렇게 공약을 내셨는데, 사실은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 그러면 이건 뭐 상당히 좀 설득력도 있고 한 번쯤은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지역을 보면 중구, 서구, 영도, 동구 이쪽이 구도심인데 발전이 거의 지지부진하지 않습니까? 물론 동구하고 중구 쪽에는 지금 북항이 있습니다만은 북항하고 남항 쪽에는 서구 쪽에 간만 지금 뭐 발전의 모티브가 없는데, 그게 이런 어떤 그 대형 해양 테마파크가 들어온다 그러면 발전할 수 있겠죠. 할 수도 있고, 또 가덕도로 가는 그런 그 해상을 지나는 제이 순환도로가 생긴다면 뭐 해운대나 기장이나 저쪽에서 사실은 바로 가덕도까지 가는 연결도로 엄청나게 뭐 편리하고 또 저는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괜찮겠다, 어떤 면에서는 그런 생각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이제 되면 가장 이제 난제가 뭐 그겁니다. 사실은 이제 재원 조달, 그리고 이제 환경 훼손, 이 두 개죠. 그 당시는 정문화 이제 시장이 구십사 년도에 이제 이걸 전면 중단하면서 사업성이 낮다. 그리고 용역비, 돈을 어디 예산을 가울 데가 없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해산이 됐는데, 사실 그 당시는 뭐 어쩔 수 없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어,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데, 이게 지금 계속 그 뒤에 뭐 권철현이는 또 추진을 하겠다 하고, 또 일부 이제 인공섬을 영도 앞바, 영도 쪽 그 동삼동 앞바다에 짓겠다. 그리고 저기 기장 내리 앞바다에 짓겠다. 이렇게 인공섬을 하겠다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계속 나오고, 광안리 앞바다에 인공섬을 마-, 만드는 뭐 floating island를 뭐 하겠다 이렇게 씨에스도 하고, 계속 그렇게 지금 정부 차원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도 지난 이천십삼 년도 국포구가, 국토교통부가 영도 인근에 인-, 인공섬을 짓겠다 이랬죠. 했는데 결국은 다 이제 뭐 무산이 되었습니다. 무산이 되고, 사실은 뭐 부산 발전의 어떤 그런, 어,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순간적으로 기대를 했습니다만은 다 무산되고 무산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볼 때는 어쨌든 부산 지역을 발전하려고 그러면 뭐 인공섬이든 가덕도 신공항이든 뭐든지 들어와서 부산에서 사업을 벌려야 됩니다. 벌려가지고 신도시를 만들든 인공섬을 만들든 뭘 도로를 만들든 길을 만들든 공항을 만들든 뭐가 만들어져야 이게 부산 지역이 발전을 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부산이 지지부진돼서는 안 된다. 부산을 원도심을 발전시키는 대안으로 어떻게 뭔가 가져와야 된다는 게 제 지론이고, 저는 거기에 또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제일 무-, 아까 말했지만 환경훼손 문제입니다.
이제 영도 환경단체는 그렇게 이야기해서 해수가 북항에서 영도 다리를 거쳐 빠른 유속으로 남항으로 흘러가는데 인공섬이 생기면 그 흐름이 깨져가지고 해수 정화력도 떨어지고 또 태풍 같은 게 오게 되면 인공섬을 한 조류가 주변 해안 지역을 치게 돼가지고 큰 피해가 오게 된다. 뭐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있었고 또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 녹색연합 같은 환경단체에서는 이건 뭐 한물 간 공약 아니냐. 구닥다리다. 왜 이런 걸 지금 어, 시장 출마를 하면서 이런 걸 공약을 내거느냐. 만일 이게 뭐 계속 추진된다 그러면 아주 강력 대응할 것이다. 뭐 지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 이진복 전 의원이 시장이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뭐 이런 성명이 나오는 거 보면 이슈기는 이슈 모양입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인, 인공섬이 예전하고 다르다. 지금은 그 가치가 삼십 년 전에는 그냥 섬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어떤 뭐 시역을 넓힌다, 좀 발전을 시키고 원도심을 발전시킨다는 그런 구상이었다면 지금은 가덕도 신공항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 뭔가 좀 다르게 보인다. 가덕도 신공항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 어차피 가덕도 가는 이제 다리가 있어야 되고 길이 있어야 되고 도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 길목에 이 신도시 그 인공섬이 들어서고 그걸 통과해서 간다 그러면 뭔가 좀 예산은 좀 많이 들고 좀 계획은 좀 거창하지만은 한 번쯤은 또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독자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는 어떤 부산은 뭔가 발전이 돼야 됩니다. 뭔가 발전이 돼야 되고 지금 뭐 곳곳 속속 지금 뭐 출마 후보자들이 공약을 내놓고 이제 계속 그걸 하겠다 그러는데 공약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언주 의원도 뭐 부산 앞바다에 뭐 부유식 야구장 건립을 공약하면서 인공섬이 뭐 만들겠다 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했는데 그건 뭐 당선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뭐 쇼일 수도 있고 제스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인공섬을 삼십 년 만에 다시 끄잡아내 가지고 한번 지금 이 이천이십 년도에 돼 보니까 글쎄 한 번쯤은 가덕도와 함께 제이 부산시 외곽 순환도로로 일환으로서는 한 번쯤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제가 오늘 화두를 던졌습니다. 제가 거기에 각 자료를 화면에 올려놨는데 한번 쭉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챙겨봐 주십시오. 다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진복 의원을 위해서 이 유튜브 방송을 지금 이 프로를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냥 객관적인 언론인으로서 삼십 년 전에 인공섬을 지금 와서 만 대비를 시켜보니까 그런 어떤 가덕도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한번 더 새롭게 볼 수 있다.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겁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